원이 뚫리는 순간 외국인들이 한국 경제가 끝났다고 판단하고 다 도망갈까봐. 그럼 도대체 정부가 뒤에서 어떤 마법을 부리고 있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핵심 변수가 바로 우리들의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이에요. 정부는 국민연금에게 해외 투자를 위해 달러를 사는 것만 하지 말고 나중에 벌어들일 달러를 미리 판다고 계약하라고 주문했어요. 시티그룹 분석에 따르면 이 규모가 한 달에 무려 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7조 원이나 된다고 하죠. 한마디로 국민연금이 환율을 방어하는 최전방의 총알바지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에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정부는 수출 대기업들에게도 아주 파격적인 제안을 던졌어요. 해외에서 번 달러를 국내로 가져오면 세금을 깎아주겠다며 법인세 혜택이라는 당근을 내밀었거든요. 삼성전자나 현대차 같은 기업들이 해외에 쌓아둔 달러를 원화로 바꾸면 시장의 달러가 풀리면서 환율이 일시적으로 안정을 찾게 되는 구조죠. 정부는 이렇게 환율 1,500원이라는 심리적 마지노선을 목숨 걸고 지키고 있는데 이건 1,500원이 뚫리는 순간 외국인들이 한국 경제가 끝났다고 판단하고 다 도망갈까봐 무서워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해요.